이거 하나로 아, 작게는 몇 천, 크게는 일억 이상의 차이가 확 날 수 있는데 아, 자꾸 이런 실수를 하시더라고요. 답답하게. 이게 사실 최근에 수강생이 매수를 하실 때 그 과정에서 이런 실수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임장을 갔는데 제 눈앞에서 그 실수를 하고 있는 걸 본 거예요. 마음 같으면 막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소장님 앞에 계시고 그래서 말은 못했지만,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런 실수 하시지 말라, 큰 돈이 차이 날 수 있다 하는 관점에서 얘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우리 수강생분 사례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분이 이십이 년 가을부터 갈아타기를 위해서 재개발 구역을 이제 보고 있었어요. 그때 되게 잘하신 거는 잘하신 것도 많아요. 부천에 사시는데 인서울을 하고 싶다 해서 서울 쪽을 어느 구역을 알아봤는데 어, 그것도 되게 잘하셨어요. 그런데 도저히 너무 돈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제 포기를 하신 거, 그리고 남편 직장 동선을 알아봤더니 그것도 사실 거의 가망이 없다 하셔서 포기를 하셨다. 어, 그건 되게 잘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내려온 곳이 어디냐면 광명이에요. 그래서 그때 시세로 수강생분이 가진 돈으로 갈 수 있는데 최선이 오 구역이었어요. 그래서 오 구역을 이제 알아보기 시작을 했죠. 시작이 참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해가 바뀌고 이십 년, 이십삼 년 초까지도 오 구역을 이렇게 알아보는데, 제가 이제 좀 속상했던 거는 왜 오 구역만? 물론 이렇게 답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돈이 거기에 맞으니까. 근데 그 말도 맞는데 내 돈이 갈 수 있는 곳보다 조금 더 가시라, 이런 얘기 영상에서 몇 번 얘기 드렸거든요. 그게 꼭 필요해요. 너무 과하게 멀리 갔다가 아까처럼 아니다 싶으면 돌아온 것까지는 좋은데, 그럼 그 범위 내에서도 주변까지 조금 더 볼 필요가 있는데 그렇게 못 하시고 오 구역 물건을 계속 보고 계셨는데, 그때 소장님이 아니 왜 그 돈으로 오 구역을 봐요? 십이 구역도 갈 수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그런데 누구나 이렇게 소장님 찬스를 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분이 그냥 오 구역만 보고 소장님도 오 구역 물건만 소개하고 오 구역만 계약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광명 뉴타운 주변 사진 올려드릴게요. 보시면 모든 것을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오 구역 위치랑 또 십일 구역, 오 구역보다 이제 좋은 곳으로 꼽자면 광명 뉴타운, 광명 사거리역 주변에 십일 구역을 꼽을 수 있고요. 십일 구역보다는 철산역에 가까운 십이 구역이 조금 더 입지가 좋아요. 사실 지하철역 한 정거장인데 뭐 이러실 수 있는데 가보세요. 이렇게 차로 가면 언덕을 살짝 넘는데 완전 동네 분위기가 달라요. 광명 사거리역 주변은 전부 다 재개발이에요. 그리고 철산역 주변은 십이 구역이 언덕이 심해서 십이 구역 외에는 다 아파트 위주의 재건축이에요. 여기서 재개발 재건축 기본 나오죠. 재개발 재건축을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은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하다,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하다. 열악하면 재개발, 양호하면 재건축.
그래서 가보시면 입지가 딱 동네만 봐도 어떻게 살짝 언덕만 넘어왔는데 여기는 딴 동네야 이런 분위기일 정도로 광명 사거리역하고 철산역 인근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십이 구역이 훨씬 입지가 좋아요. 그러니까 오 구역 보시던 수강생분이 십이 구역을 갈 수 있다는 생각을 쉽게 못하죠. 그러니까 가봐야죠. 내가 가본다는 건 사라는 게 아니라 한번 십일 구역도 가보고 네이버로도 열어보지만 가서 소장님도 만나보고 이렇게 해야지. 만약에 그 소장님이 얘기 안 해줬으면 그냥 오 구역 사고 끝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십이 구역 매물을 알아봤죠. 여기에서 이 수강생분의 입지를 보는 눈이 넓어졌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 입주권을 버리고 청약 미분양으로 달려가시던데요. 나한테 재개발 배우고 흥 하고 진와이스가 삐지겠습니까? 아니죠. 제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가장 좋은 거 하시라고 했죠. 그분이 입지를 보는 눈이 넓어지더니 더 좋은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 미분양 난 곳 보러 가더라고요. 아는 분은 아실 텐데 이십오 평이 미분양이 좀 낮죠? 그래서 거기를 가보신 거예요. 너무 잘했죠. 그래서 입주권 사러 갔다가 청약 당첨됐냐? 근데 그건 아니었어요. 아쉽게도 자격 요건이 안 됐어요. 세상에 부동산 하시면서 헛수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분이 거기에 가서 청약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고 이십오 평에 추가로 들어가는 옵션 비용들을 체크를 꼼꼼히 하셨잖아요. 그런 거를 했더니 이게 팔억이 훨씬 넘어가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아시고 십이 구역 물건을 보러 가셨어요. 십이 구역 당연히 이분은 이십오 평으로 자기 돈에 맞게 정했거든요. 이십오 평 물건을 보시다가 아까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 가격을 봤죠. 바로 옆에 있지만 물론 입지는 당연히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가 좋아요. 그렇지만 그거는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분명히 완판하고 나서 프리미엄 오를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양가가 이분이 하실 수 있는 가격이 이미 아니죠. 그런데 그거 대비 가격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걸 찾았을 때 고민하지 않고 계약을 하게 된 거예요. 가격을 비교할 베이스가 생겼으니까. 지금 입지를 오 구역에서만 있다가 십일 구역 스킵하고 십이 구역 보러 갔다가 감히 철산자이 헤리티지까지 봤다가 그거는 못했지만 십이 구역에 이십오 평 받은 물건을 입주권을 정말 좋은 가격에 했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하게 된 거죠. 이렇게 내가 보는 영역을 좀 더 넓히잖아요. 물론 이분은 하셨어요. 어쩌다 보면 또 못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 두드려 보시고 찾아보시는 거. 이렇게 내 돈이 갈 수 있는 곳 거기까지만 보지 않고 그 인근 아니면 입지 자체를 조금 더 좋은 곳으로 옮겨서 충분히 체크하고 발품 팔고 손품 파는 그런 게 가능한 게 지금 시장이에요.
너무 상승이 급격할 때는 그렇게 하는 새에 내가 본 물건은 이미 팔리고 더 비싼 물건만 남아있고 이러면서 더 좋은 입지로 가는 거를 공부할 새도 없이 끝나버리고 문이 닫혀버리는 시장을 저희가 경험을 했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아주 간단한 건데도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지방에서도 투자하는 친구들을 볼 때 내 돈은 중심부는 가지 못한다고 아예 포기하고 주변 변두리만 찾는 친구들도 봤거든요. 일단 한번 가보라고. 그리고 내 돈으로 맞게 살 수 있는 물건이 있는지 한번 보라고. 내 집 마련은 더 마찬가지예요. 이분이 또 잘한 부분들도 보면은 인서울을 하고 싶었지만 여러 가지 다른 조건들도 같이 봤잖아요. 그것도 정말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확인하고 포기를 하는 건 그건 또 헛수고? 아니요. 거기서 또 배우는 거예요. 거기까지는 내가 갈 수 없다. 이렇게. 그런데 지금 십이 구역 보시고 철산 자이 더 헤리티지 보시고 더 좋은 건 철산 자이 더 헤리티지 맞지만 그거 할 수가 없으니까 깨끗하게 포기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고 좋은 거 하셨잖아요. 이분이 잘못한 거 꼬집어서 사실 미안한데 공개해도 좋다는 이야기 듣고서 여러분에게 도움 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중개사님을 저렇게 잘 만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중개사님 얘기 나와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중개사님이 어떤 물건들이나 다른 구역을 추천해 주실 때 진와이스가 지난번에 중개사님이 추천해 줘가지고 그 수강생 잘했다고 했지? 아, 나도 잘 말 들어야지 하시면 안 돼요. 그분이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추천해 주신 곳이 정말 더 좋은 건지 나한테 더 좋은 건지 그 판단은 다 아시죠? 이제 제가 뭐라고 할지. 여러분이 공부해서 하셔야 돼요. 지금 그분은 십이 구역이 더 좋은 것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하셨어요. 소장님이 하라고 해서 그냥 십이 구역을 샀어요가 아니에요. 십이 구역을 살 수 있는지를 아예 몰랐죠. 더 좋은 건 알았지만. 그리고 가보지 않았는데 갈 수 있는 길을 소장님의 말이 열어준 거고, 그리고 가보시고 더 주변을 샅샅이 뒤지다가 어, 청약단지까지 가보게 된 거죠. 그래서 소장님이 특정 구역이나 어떤 물건들을 여러 개 해주시고 특별히 어떤 걸 더 추천해 주실 때 아, 소장님이 추천해 주니까 좋겠다 라고 바로 판단하지 마시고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들을 공부해서 체크했을 때도 진짜 좋은 거다 하면 그 소장님 찐으로 꼭 붙잡으세요. 우리 수강생분이 실수하신 것 같고 저희가 좀 좋은 걸 하나 배웠어요. 그런데 이 수강생분이 다 잘했어요. 이야, 매도까지 같이 하셨는데 매도 매수 정말 표범처럼 잘하셨거든요. 그 잘한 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 하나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매도할 때 이런 식으로 딱딱딱 하시면 좋다. 매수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다. 요거 깔끔하게 정리해서 영상 하나 따로 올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부동산 매수하실 때 내 돈이 갈 수 있는 곳보다 조금 더 멀리, 더 좋은 곳까지 꼭 가보시라. 두 번째, 내 돈이 갈 수 있는 곳 종목도 가리지 말고 가자. 꼭 신축 아파트만, 꼭 기축 아파트만이 아니라 재개발, 재건축 구역이 있으면 거기도 가보고, 청약단지가 있으면 거기도 가보고, 분양 남아있는 곳 있으면 거기도 가보고, 이렇게 가보고 다 비교해 보세요. 일, 이천 들어갈 거 아니잖아요. 거의 전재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전화해보고 가보시고 비교해보시고 또 배우자분하고 상의하시고 그렇게 결정해도 시장 확 뒤집어지지 않아요. 그렇게 꼼꼼히 살펴보고 결정했을 때 그때 두 다리 뻗고 자고요. 그때 시세 상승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수강생분 그렇게 매수하시고 급매 사라져서 지금 기본적으로 일억 이상 올랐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시장을 볼 때 조금만 더 넓은 시야를 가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봤습니다. 저하고 꾸준히 공부하면 또 다른 시야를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로 꾸준히 저랑 함께 하실 거죠? 오늘도 미라클.